눈물의 여왕의 희귀 비하인드 씬 공개. 김지원과 김수현의 즉석 장면 공개. 최근에 김지원과 김수현이 주연한 기대작 드라마 눈물의 여왕의 희귀 비하인드 씬이 공개되었습니다. 이 장면들은 촬영장의 가볍고 유쾌한 모습을 보여주며 배우들 사이의 특별한 순간을 담고 있습니다. 팬들의 이목을 가장 끈 장면 중 하나는 김수현이 김지원 앞에서 춤을 추는 모습입니다. 즉흥적으로 포착된 이 순간은 두 주연 배우의 화학작용과 유머 감각을 보여주며 드라마에 대한 기대감을 더욱 높이고 있습니다. 공개된 비하인드 씬들은 배우들이 전문성을 유지하면서도 일터에서의 우정과 즐거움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팬들은 이러한 상호작용과 더불어 최종 결과물을 텔레비전에서 보는 것을 몹시 기대하고 있습니다. 눈물의 여왕은 대성공을 예고하고 있으며 이러한 희귀 비하인드 씬은 제작에 대한 호기심과 열정을 더욱 증폭시키고 있습니다.
내 스타일이. 아, 저 눈과 저만의 시간을 좀 주세요.